코로나 검사 거부하고 거짓말하고 구속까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최근에 코로나 확진자로 밝혀진 60대 신천지 신도가 시설 입소를 거부하고 난동을 부려서 논란이 됐습니다. 이 신도는 의료원으로 이동하던 도중에 방호복을 입은 간호사의 머리채를 잡아당기고 도망을 갔다고 알려졌는데요. 주변에 경찰관이 있었지만 방호복을 입지 않아서 대처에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시설 입소를 거부하는 확진자가 대구시에서만 약 500여 명에 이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검사 자체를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구시가 앞으로는 검사를 거부할 경우에는 형사 고발 조치하겠다고 했는데 지난 9일자 기준으로 끝까지 검사를 거부한 사람이 약 50여 명인 걸로 알려졌고요. 그리고 추가로 명단을 확인을 했는데 추가로 확인된 명단에서도 약 200여 명 정도가 검사를 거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분들은 왜 검사를 거부할까요? 이유는 다양한데요. 내가 검사를 받았다가 신천지 신도라는 사실이 발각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나는 끝까지 코로나에 걸릴 리가 없다. 이렇게 믿는 분들도 있고 다양하다고 합니다. 네, 검찰은 코로나와 관련된 불법 행위는 단호하게 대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제 가장 민감한 문제가 이 마스크 매점 매석이나 사기 같은 건데요. 이런 거는 거의 대부분 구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급격하게 확산된 2월부터는요, 구속 수사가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 우한에 다녀왔다고 질병관리본부에 장난 전화를 한 50대가 구속된 사례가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신천지 교인과 접촉을 했다고 거짓말을 해서 코로나 검사를 받은 20대가 구속 기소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 상황에 대한 가짜뉴스를 퍼뜨려서 시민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행위, 이 역시 구속 대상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신천지 신도들이 특정 병원에 우르르 몰려왔다고 가짜뉴스, 속칭 찌라시를 퍼뜨린 사람이 구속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역학조사를 거부하는 행위를 구속수사하라고 지시를 했기 때문에 역학조사를 거부하는 행위 역시 구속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때는 손해배상까지 물게 될 수도 있는데요. 이 법무부가 만약에 조사를 거부하거나 허위 진술을 하거나 이런 등의 행위로 다른 사람을 감염시킨다는 등의 피해를 끼쳤을 경우 국가가 손해배상에 나설 수도 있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네, 우리 정부가 코로나 때문에 현재까지 쓰거나 앞으로 쓸 돈만 약 9조 원에 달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 돈의 일부라도 신천지에게 물 수 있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일단은 김강립 보건복지부 차관은 당연히 명백하게 신천지에 대해서 어떤 책임이 있다고 인정이 되면은 구상권 청구를 할 수 있다고 가능성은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은 어떨 때 가능한지 한번 변호사 얘기부터 들어볼게요.
단순히 감염자 대부분이 신천지 교인이라는 점은 좀 부족하고요. 신천지가 방역 작업을 고의적으로 방해했다든가 그런 좀 직접적인 책임이 인정되면 구상권 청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교인들에게 신도라는 사실을 숨기라고 했다거나 정부 역학조사에 응하지 말라 이런 취지의 지시가 있었는지 여부가 밝혀진다면은 책임이 인정될 수도 있겠습니다.
구상권 인정 사례는 세월호 참사가 있습니다. 정부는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 일가가 세월호 참사 수습 비용을 부담을 하라고 구상권 청구 소송을 냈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법원은 지난 1월 약 1,700억 원의 책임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모그룹이 세월호 참사에 직접적인 원인이 있다고 본 것입니다. 반면 2015년 메르스 사태 때는 법원이 좀 다르게 판단을 했습니다. 이 삼성서울병원이 당시 좀 비난을 받았던 게 슈퍼전파자 관리를 소홀히 했다거나 아니면 환자와 접촉자 명단을 정부에 뒤늦게 제출하는 등 역학조사에 협조하지 않았다는 그런 비판이 있었습니다. 정부가 구상권을 청구하지는 않았지만 약 600억 원의 과징금을 청구를 했습니다. 이를 두고 삼성서울병원과 정부 사이에 소송이 있었는데 1, 2심은 병원 측 손을 들어줬습니다. 고의는 아니었다는 거죠. 결국에는 코로나와 신천지 역시 질병에 직접적인 책임이 있느냐 아니면은 단순히 과실이었느냐에 따라서 판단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이슈언박싱 재밌게 보셨나요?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더 취재해서 다음번에 또 찾아뵙겠습니다.